땅 보여주는남자.
안녕하세요. 땅 보여주는남자입니다. 오늘 제가 안내드릴 곳은 강원도 평창 용평면입니다. 계방산 자락, 속사천이 흐르는 배산 임수, 좋은 자리, 퀄리티 높은 전원주택입니다. 청정지역으로 물과 산이 워낙 좋은 곳이라 주변 캠핑장 또 펜션들이 즐비하고요. 전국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계방산은 절경으로 유명해 전국에서도 많이 찾고 계시고요. 속사아이씨 십 분, 하나리조트 이십오 분 거리 위치입니다. 매물은 계획관리 지역으로 토지면적 오백삼십팔 평, 건축면적 사십오 평입니다. 건축은 본채와 별채가 있는 구조이고요. 본채는 친환경 고급 자재들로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고요. 고급 타일, 천연석과 원목 마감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소유자분께서 이곳에 쏟은 애정과 정성이 잘 보여지고요. 방문날 매우 추운 날씨에 강한 바람이 부는 날이었는데요. 난방 가동 없이 따뜻하고 아늑한 내부에 많이 놀라웠습니다. 또 모든 창 피브이씨 이중창 시공이고요. 난방과 방음에 신경을 많이 기울이셨습니다. 또 건축 자재뿐 아니라 원목 가구, 전자제품 등, 어, 모두의 고가 제품이었는데요. 주택 모든 살림살이는 무상 이전이 가능한 조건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축 구조는 본채 일 층 거실 주방, 방 두 곳, 욕실 두 곳, 썬룸, 영화방, 테라스 구조이고요. 별채는 욕실과 주방이 있는 원룸 구조입니다. 또 지하층이 있고요. 본채 거실 주방은 클래식한 안정감이 매력적이고요. 통창이 주는 개방감과 채광이 돋보입니다. 또 격조 높은 게스트룸은 건식 화장실이 따로 있어 좋고요. 아늑한 침실 자리가 돋보입니다. 또 고풍스러운 한옥 대문이 맞이해주는 썬룸은 분위기 좋은 카페로 꾸미셨고요. 원목 테이블에서 소중한 분들과 차 한잔 하시기 좋고요. 동절기 모임 갖기도 좋은 공간입니다. 또 안으로 이어지는 영화방은 이국적인 분위기가 매력적이고요. 또 주물난로가 있어서 동절기 시간 갖기 좋고요. 또 저녁은 더 분위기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좋겠습니다. 별채는 게스트룸으로 사용하시기에 손색이 없고요. 별채 지하 공간은 와인바, 골프 연습장 등 전원생활의 로망을 실천하기에 좋은 공간으로 꾸미시기에 좋겠습니다. 정원, 텃밭, 주차 공간 외 여유 토지가 넓어 원하시던 전원주택으로 꾸미시기에도 좋겠습니다. 추천드리겠습니다. 물과 산이 좋은 청정지역에서 다채로운 즐거움과 낭만적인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땅 보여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안내드리기 위해서 온 곳은 강원도 평창입니다. 어, 평창 용평면, 어, 용평면에 아주 멋진 음, 전원주택 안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예, 안에서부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아, 너무 멋집니다. 예. 그리고 우리 주택 안에 있는 모든 물품, 가구, 전자제품, 음, 모든 물품은 그대로 이전이 가능한 아주 좋은 조건이고요. 아주 고풍스럽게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 사실 밖에 너무 추워요. 예. <laughs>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제가 도저히 시작하기가 어려워서 예, 내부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거실인데요. 아, 거실이 아주 웅장하고 멋집니다. 예. 저 전자제품, 또 스테레오, 예, 다 고가의 예, 전자제품이고, 자, 우리 가구도 보겠습니다. 이게 음, 이런 일체도 모두 예, 이전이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아, 통창이 너무 멋집니다. 예. 테라스, 저쪽 원두막 전경 너무 멋지고요. 아주 넓은 음, 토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따 나가서 보도록 하고요. 방향도 남동향, 어, 남동향 아주 좋은 방향을 갖고 있습니다. 자, 바닥도 자, 우리 고급 대리석으로, 대리석 타일로, 대리석 타일로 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주 예, 감가 없이, 예, 주택 감가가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예, 감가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바로 옆에 관리동이 있습니다. 옆에서 보겠는데, 어, 관리, 어, 관리사분이 계속 예, 관리를 좀 해주셨고요. 주인분은 주말 별장으로 예, 이용을 하신 곳입니다. 주방 보겠습니다. 예, 주방. 저쪽에 이제 가스가 있고 이쪽에 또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이 있고요. 얘도 코드가 있고, 자, 이런 식탁도 예, 아, 원목 식탁으로 어, 좋습니다. 전부 다 이전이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렸고요. 저쪽 냉장고짜리 수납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조명이 아주 멋지네요. 예. 자, 이제 방을 한 곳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 침실, 예. 연동, 중문, 중문 시공되어 있는 예, 침실 보겠습니다.
저 안쪽에 붙박이장이 있고요. 커튼 열면 테라스 전경이 아주 멋집니다. 이중창, 피브이씨 이중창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침실에서 보는 거실 보고요. 자, 우리 침실도 자, 바닥이 음, 타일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집이 또 무척 따뜻합니다. 예, 심야 전기 온돌 어, 난방되어 있고요. 집이 예, 아주 훈훈하고 좋습니다. 예. 보일러 가동을 따로 하지 않았음에도 예, 단열이 굉장히 잘 되는 것을 느낄 수 있고요. 자, 우리 주방 바로 싱크볼 앞에 이렇게 가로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돋보입니다. 안쪽으로 예, 붙박이장이 있고, 여기가 욕실, 예, 욕실이네요. 자, 우리 파우더룸에 세면대가 있는, 그리고 안쪽에 샤워부스, 네, 좋습니다. 욕실 보셨고요. 저쪽 보시면 스테레오를 예, 저쪽으로 전부 스피커를 설치하셔서 음악 감상하시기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예. 영화를 보시기에도 괜찮은데 영화방이 따로 있습니다. 이따 영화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물난로 시공되어 있고요. 아, 어, 여기도 또 예, 침실이 있네요. 계단 세 개 올라가는 네, 침실이 또 있습니다. 어, 아주 아늑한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자, 안쪽으로 세면대, 음, 이게 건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켜서 예. 이쪽에 예, 변기 닫을게요. 예. 예, 불 켜볼게요. 음. 이쪽으로 샤워 부스, 예, 이렇게 건식으로 나눠져 있어서 예, 좋네요. 밑에 수납 공간이고요. 아주 아늑한 예, 게스트룸으로 화장실이 다 따로 있어서 사용하시기에 좋겠고요. 예. 아, 바닥이 아주 따뜻하네요. 주택 감가가 네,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관리가 정말 잘 됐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다 문들도 다 원목으로, 예, 고가의 원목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자재 하나하나가 예, 디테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고가의 자재들로 시공되었음이 보여집니다. 지금 본체, 예, 함께 보셨습니다. 본체 보셨고요. 제가, 제가 외부로 나가서 예, 전체적인 우리 정원이라든가 어, 주택 전체 분위기를 함께 보고요. 그리고 이제 별채, 어, 그리고 선룸, 뭐 영화방 등 바로 옆에 예, 우리 건축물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중문, 음, 중문 보고요. 현관까지 보고 예, 나가겠습니다. 음, 야, 신발장이 야, 원목으로 어, 양쪽으로 넓게 어, 되어 있고요. 수납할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별장으로 사용하시지만 실거주 용도로도 뭐 손색이 없죠. 예. 자, 그러면 우리 어, 선룸 볼게요. 선룸 입구가 어, 우리 한옥 어, 대문으로 아주 고풍스러운 예, 입구가 되어 있고요. 자, 기대가 되네요. 자, 내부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또 단열을 위해서 자, 이렇게 폴딩 도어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sunroom, 예, 내부를 함께 보시는데요. 아, 정말 멋지네요. 예. 우리 전방향 폴딩 도어 시공으로 채광, 또 우리 전망 좀 멋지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동절기나 예, 우리 비 오는 날 예, 여기서 모임 갖기에 아주 좋습니다. 예. 자, 이런 집기 전부 다 이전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우리 금액으로 환산하면 예, 상당액이 될 것 같은데요. 예. 이쪽으로 튀김기인가요? 이게 음. 자, 이게 네, 시공되어 어, 설치되어 있고요. 저 안쪽에 자, 우리 또 어, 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아, 이 공간이 또 멋집니다. 예. 저쪽으로 이제 빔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자, 앞에 스크린이 있어요. 예, 저 위로 내리시면 여기가 영화 감상, 영화방이 되는 거죠. 예. 스피커도 예, 사방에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좋은 사운드에 영화를 감상할 수 있겠고요. 영화 보시는 시간 외에는 모임 가지시면서 예. 아, 저녁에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저녁에 예, 조명 켜놓고, 자, 여기는 어, 바 공간으로 쓰시기에도 멋지겠고요. 저녁에 와인 한 잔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어, 여기 또 술이 있네요. <laughs> 예, 와인 하는, 한 잔 하는 공간으로 쓰셔도 아주 멋지겠고요. 음, 좋습니다. 예. 또 이쪽에 여기 냉장고 있고요. 저쪽으로 예, 주문 난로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겨울에도 따뜻하게 어, 시간 보내시기 좋겠습니다. 보시면 바닥도 예, 전혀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어디 보수해야 되거나 외벽도 자, 벽돌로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어서 제가 지금 유심히 보수해야 될 곳을 보고 있는데 보여지질 않습니다. 예. 천장도 원목으로 단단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처음부터 좋은 자재로, 예, 시공이 되어 있어서 확실히, 예, 감가 없이 관리가 가능하네요. 여기 좀 역광이라, 예, 잘 화면이 나오는지 와서 보시면, 아, 더더욱, 예, 멋진 공간입니다. 자, 자, 그리고 제가 건너가서 저쪽에, 어, 관리동이 있습니다. 관리동. 관리동 함께 보겠습니다. 네, 영화 우리 스크린, 네, 잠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관리동, 자, 입구 들어가겠습니다. 자, 원룸이라 보시면 돼요. 예, 원룸. 자, 신발장 좀 닫아서 볼게요. 신발장 있고요. 어, 화장실이 여기에 있어요. 예. 욕실, 샤워 수전, 음, 세면대 뒤쪽으로, 예, 변기 있습니다. 게스트룸으로 어, 쓰시면 되겠어요. 예. 자, 지금 관리사분이 지금 짐을 다 빼신 상태예요. 얼마 전까지 다 관리를 보시다가 이전을 좀 하신 상태입니다. 이쪽에 예, 발코니가, 발코니가 있고요. 조금은 이제 기본적인 인테리어, 도배, 뭐 장판 이 정도만 하시면은 예, 그대로 사용하시기에 예, 좋습니다. 저쪽에 이제 티비 놓고, 예, 아니면 뭐 원룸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침실로 쓰시, 쓰시면 되겠네요. 침실로 쓰시고 주방도 예, 잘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저 안쪽에는 그냥 창고, 예, 창고 물건 수납할 수 있는 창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관리동에 비밀 공간이 있어요. 예, 비밀 공간. 자, 여기가 지금 보일러실인데요. 예, 보일러실 아래 지하 공간이 있습니다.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주 넓어요. 예, 우리 남자들의 로망이 있죠. 예, 지하 공간. 자, 여기서 좀만 꾸미시면 어, 영화방이 따로 있으니까요. 어, 저는 당구, <laughs> 당구장이나 탁구장, 그리고 우리 모임 가지면서, 예. 노래방 시설은 저기 본체에 잘 되어 있어요. 본체에 잘 되어 있, 방음도 워낙 신경을 많이 써서 노래방 공간은 예, 저기 본체도 쓰시면 되겠고요. 다양한, 음, 아니면 개인 작업이 필요하신 분들은 개인 작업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예, 창고까지 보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보신 곳 강원도 평창 용평면 전원주택이었습니다. 음, 퀄리티 높은, 어, 전원주택 내부, 그리고 썬룸, 영화방, 또 별채가 있어 좋았고요. 어, 소유자분께서 쏟은 애정과 정성이 잘 보여지는, 어, 전원주택이었습니다. 아, 매우 추운 날씨였습니다. 어, 강한 바람도 부는 날이었는데요. 또 난방 가동 없이 주택 내부는 아주 아늑하고 따뜻했습니다. 어, 단열, 어, 또 방음에 신경을 많이 쓴, 어, 아주 품격 높은 전원주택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자제품, 뭐 원목 가구 다 고가의, 어, 제품이었는데요. 모두 이전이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어, 자, 이곳에 관심이 있으신 분 좌측 상단 전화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어, 친절한 안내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땅 보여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